하나님의 말씀 하박국 삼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 어, 천삼백육 쪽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천삼백육 쪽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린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네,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 장마 기간에도 건강하게 잘 장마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더 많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이 사진 기억하시죠? 어, 서초구에 있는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사진인데요. 어, 어제 이십구일, 유월 이십구일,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어제였죠. 이 삼풍백화점이 순식간에 뭐 삼십 초 만에 이십구 초인가요? 그냥 완전히 무너져서 오백이 명이 사망했지요. 구백삼십칠 명이 부상당했고 여섯 명이 실종, 실종되었던 아주 비극적인, 에, 날이었습니다. 이 한국 전쟁 이후에 가장 큰 인적 피해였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 사고를 얼마든지 막을 수 있었지만 이 설계, 시공, 또 사후 관리에 이르기까지 부실과 부실로 이어지는 그런 인간의 탐욕의 결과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때 보면서 야, 참 사람이 쌓은 바벨탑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탐욕이 결국은 부실공사로 이어졌고 결국 무너지게 되었다.
하는 것인데요. 그로부터 이십구 년이 지난 지금도 사람은 변함없는 탐욕으로 여전히 바벨탑 쌓기를 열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에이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에이아이, 요즘 한참 회자되고 있죠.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컴퓨터가 사람처럼 지능을 가지고 또 사고하고 처리하는 능력이 극대화되고 있는데, 근데 머지않아서 어, 이 감정을 느낄 수가 있고요. 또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어, 한쪽에서는 그렇게까지 발전되기를 원하지만 한쪽에서는 걱정이 많습니다. 실제로 에이아이가 그렇게 인간의 감정을 느낄 수 있다면 큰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에이아이가 인류를 멸망시킨다라고 하는 전제로 영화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어. 옛날에 터미네이터도 뭐 그런 일 중 하나였다고 보고, 지금도 그런 영화들이 많이 나오는데 생각하면 끔찍하지 않습니까? 로봇이 스스로 생각하고 또 판단하고 또 기분 나쁘다고 기분 좋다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된다면 아마 정말 인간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멸종 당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설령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인간이 쌓는 바벨탑은 반드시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인간이 쌓아가는 바벨탑이 높아질수록 주님께서 오실 날은 점점 가까이 오고 있다고 하는 그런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우리가 더욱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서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의 길을 축복합니다. 아멘. 하박국 말씀을 이제 두, 두 번째 보고 있는데요. 하박국은 하박국 선지자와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주시는 계시의 말씀입니다. 자, 한 번 더 우리가 복기해 보면요. 하박국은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들이 고난받는데 어째서 하나님은 의인들을 구원해 주시지 않습니까? 즉 열방의 침략과 강포와 압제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지 않으십니까? 아니, 기도해도 왜 응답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항의성 질문으로 하박국이 시작되어지는데요. 근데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이스라엘의 고난과 역경이 죄에 대한 심판이심을 보다 명확하게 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멸망시키겠다라고 하시지요.
그리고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니 너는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말씀을 명확하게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하박국이 다시 묻지요. 아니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사람일지라도 아무리 그래도 우리보다 더 악하고 패역한 우상 숭배로 치면 으뜸인 바벨론을 통해서 우리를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그들이 행한 악한 짓들이 괜찮다는 말입니까? 라고 하지요. 하나님이 다시 대답하십니다. 야, 바벨론이 의로워서가 아니다. 바벨론이 뭐 잘해서 내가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심판의 도구로 사용할 뿐이고 내가 그들의 죄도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구원할 것이다. 너희는 회복시켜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너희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라 고 말씀을 주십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떤 날을 보게 될 것이라고요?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한 그날을 보게 될 것이다. 아멘. 오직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해지는 그 영광의 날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자, 같이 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일 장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이것이 하박국의 주제, 어쩌면 성경 전체의 주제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의 대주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자, 하박국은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소식을 듣고는 다시금 기도하죠. 주여, 그러면 수년 내에 주의 일을 부흥케 하소서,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 삼 장 일, 이 절 지난주에 본 말씀입니다. 자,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말아주시라고 기도하지요. 이런 부흥케 되기를 기도했잖아요. 부흥케 하옵소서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부흥케 하는 것이 곧 주의 일인데 그 주의 일이 부흥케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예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 이것이 주의 일이다. 이것이 부흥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하박국은요, 그렇게 어떤 돌아가는 급박한 국제 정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단순히 강자가 약자를 집어삼키는 약육강식의 그런 원리가 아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개입하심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그런 원리를 깨닫고 하박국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박국을 마무리하게 되는 거지요. 자, 오늘 십육 절에 보면요, 어, 하박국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들었으므로, 같이 해볼까요? 내가 들었으므로. 자, 지금까지 하박국이 무엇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자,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어땠냐? 창자가 흔들렸다. 창자가 흔들렸다. 목소리가 떨렸다. 입술이 떨렸다라고 하죠. 우리가 심판의 말씀을 들을 때 그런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지요. 근데 그것이 얼마나 컸던지 창자가 흔들렸다. 몸속에 있는 내장이 흔들렸다라고 하는 표현은 아주 극심한 두려움을 의미하죠. 그리고 입술이 떨렸다고 하는데요. 무슨 말을 하긴 해야겠으나 너무나 큰 두려움에 빠져서 감히 입을 벌릴 수 없을 때 나오는 현상이지요. 자, 이런 하박국의 모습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이제 세상을 심판하실 때 모든 사람들이 그 앞에서 두려워 떨며 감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칠 절 말씀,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고 말씀하죠. 자, 심판의 때가 이르렀을 때 사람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영광을 드리고 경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것을 경외라고 할 수 있죠. 경외하다. 맞죠? 두려워하고, 어, 그리고 영광 돌리고 경배하는 것, 이것을 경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경하면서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그 앞에서 경외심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기한이 차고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앞서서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반드시 기한이 차면 더딜지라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하박국에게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되지 않기 때문에 더딜지라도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박국은요, 이 바벨론을 도구 삼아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듣고 마음판에 깊이 새겼으니 이제는 어떻게 해요? 다가올 그날을 기다린다고 하지요. 자, 십육 절 이어서 보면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그랬어요. 여러분, 기다리고 간다는 확신이죠. 믿는 거잖아요. 들었으니까 그 들은 말씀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다리는 날이 좋은 날이 아니잖아요. 심판의 날이에요. 환난의 날, 무서운 날이죠. 그래서 뼈가 썩는 듯한 극심한 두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뼈가 썩는다. 뼈가 썩는다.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뼈가 썩어본 경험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의 뼈는 몇 개이죠? 약 이백육 개 정도라, 이백육 개 정도. 뼈들이. 그 사람이 뼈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뼈는 사람을 지탱해 주고요. 장기를 보호하죠. 갈비뼈가. 어, 심장이나, 제가 얼마 전에 갈비뼈가 한번 금이 간 적이 있는데 아마 갈비뼈가 없었으면 내장이 다쳤을 거예요. 뼈가 보호해 주는 거예요. 또 영양소를 저장한다거나 독성을 제거하는 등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주 단단한 조직이잖아요. 성경에 보면 사람의 이 심리 상태를 뼈에 비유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뼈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심리, 마음의 상태를 나타내 주는데 비유적으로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자, 일례로 잠언서 십오 장 삼십 절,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자, 좋은 것을 보고 들으면 마음이 기쁘다라고 하면 되지요. 그런데 특히나 좋은 소식을 들으면 굳이 뼈가 윤택해진다라고 말씀하지요. 무슨 의미일까요? 뼈가 윤택해진다. 갑자기 내가 좋은 소식을 들으면 보이지도 않는 뼈가 막 기름기가 돌고 막 윤택이 나고 광택이 난다. 그런 의미는 아니겠지요. 그 기쁨이 크다. 엄청나게 크다. 무엇과 비교할 수 없이 그 큰 기쁨을 표현하는 의미로 쓰여진 거예요.
반대의 의미도 있죠. 잠언서 십칠 장 이십이 절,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아, 아멘. 이런 표현을 우리가 가끔씩 듣기도 하고 쓰기도 하죠. 뼈가 마른다. 뼈가 마른다. 그만큼 힘들고 어렵다, 고통스럽다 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이루 말할 수 없이 큰 고통이죠. 그런데 하박국이 이제 다가올 환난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뼈가 마르는 정도가 아니라 썩는다는 것, 얼마나 두려움이 크고 고통스러운지를 짐작케 합니다. 너무 힘들다는 거죠. 여러분, 마치 환자가 병원에서 당신은 시한부입니다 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 그죠? 그리고 죽는 날을 기다리는 상황에서 느끼는 감정과 같다고 볼 수가 있겠지요. 어차피 인간은 한 번 죽는 것 기본 상식이지요. 그리고 그때까지는 막연하게 기다립니다. 살아요. 그런데 시한부는 구체적으로 언제 죽을지를 아는 일이고, 그리고 그 날이 다가올수록 그야말로 뼈가 마르고 썩어가는 듯한 두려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박국이 그렇게 듣고 기다리는 일은 때가 되면 지체 없이 이루어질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쓰신 바빌론이 유다를 침략하게 되고 또 예루살렘은 무너지고요. 불길에 휩싸여 성전도 파괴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거리가 황폐케 되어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약탈과 살육을 당할 것이고요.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요. 자, 이런 다가올 역사적인 사실 앞에서 창자가 흔들리고 뼈가 썩는 듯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지요. 자, 그런 상황 속이에요. 자, 그런 상황. 실제로 맞이할 상황이죠. 그런 속에서 하박국이 기도한 내용이 십칠 절, 십팔 절이에요. 자, 말씀드렸죠? 하박국이 맞이할 상황은 만약에 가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상상이 아니라 현실적인 상황을 전제로 하는 그의 신앙 고백이에요.
자, 십칠 절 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자, 십칠 절 처음 보면 비록, 비록, 비록 만약이 아니에요. 만약에 그런다 할지라도가 아니라 일어나지 않을 일을 가정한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일어날 일, 비록, 비록 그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비록 그럴지라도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실제로요. 무화과나무, 그 다음에 어, 포도나무, 감람나무, 이 모든 나무들이 어떻게 돼요? 전쟁으로 다 불타서 사라져요. 그리고 밭에 먹을 것이 없게 돼요. 약탈을 당해요. 모든 곡식과 양과 소들을 빼앗겨서 먹을 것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무너지고 짓밟히고 빼앗겨요. 여러분, 나라가 망하는 상황이니 당연한 일이겠지요. 예루살렘 거리는 황폐케 되고 백성들의 울부짖는 소리와 죽어가는 신음소리로 가득 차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는데 비록 그렇게 되었다 하더라도, 그런 비참한 현실이 되었더라도 하박국은 어떻게 한다고요? 즐거워하며 기뻐한다 그랬어요. 즐거워하며 기뻐한다. 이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한 일이겠어요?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잖아요. 앞에 상황과 뒤에 상황이 논리적으로 안 맞는 말이에요. 나라가 망했는데, 동포들이 죽어가는데, 거리는 불타고 성전도 무너졌는데, 어딜 봐도 소망이 없고 절망뿐인데요. 그 속에서 독야청청 홀로 즐거워하고 기뻐한다는 것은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침략자인 바벨론뿐이겠지요. 왜냐하면 바벨론은 침략자이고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기뻐할 수 있겠습니다만, 패배자의 나라, 망해버린 나라의 선지자가 그렇게 뼈가 썩는 고통 가운데서도 어떻게 한다고요? 즐거워하고 기뻐한다고 하는 것은 누가 들으면 비웃을 일이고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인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것을 가끔 접하게 됩니다. 가끔씩 집안이 힘들어진다거나 뭐 심지어는 망한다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혹은 육신의 질병으로 삶이 무너지는 등 극심한 고통을 당하면서도 태연함을 넘어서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을 본다면 누구나 다 미친 사람 취급할 거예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비슷한 상황을 저도 가끔씩 보게 됩니다. 차라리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차라리 인간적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이게 보통 일반적인 논리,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의 어떤 삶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뭐 그렇게 어, 단순하고 혹은 일차원적인 삶이 아니고요. 비록, 비록 그럴지라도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근거와 이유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차별화죠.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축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박국이, 하박국이 아무런 근거 없이 이유 없이 마치 미친 사람처럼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란 것이지요. 분명한 근거를 제시합니다. 그 구원을 주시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구원을 주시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사람이 처할 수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신 분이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보다 앞설 수 없고 그 하나님보다 더 크고 무거운 의미를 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을 주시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얼마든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주시는 회복과 구원의 약속을 신뢰하기 때문에 다 사라지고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즐거워하고 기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삼 장 십삼 절에서 자, 이렇게 말하죠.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을 이용하시지만 역시 바벨론도 죄에 대해 심판하시고 쇠해진 이스라엘을 강하게, 즉 부흥시킨다는 확신이에요. 그런 확신이 있기에 하박국이 비록 그럴지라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런 죄에 대한 심판은 역사적 사실이 되겠지만 또한 믿음으로 사는 자에 대한 구원도 불변의 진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절망과 고통 속에서도, 그리고 실패와 낙심 속에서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아픔 속에서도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 부흥입니다. 우리가 부흥의 개념을 이렇게 딱 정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부흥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고 내 심령의 부흥이 일어날 때 가정과 일터와 직장 그리고 교회가 그리고 나아가서 이 나라가 부흥하게 되는 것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마음으로 주여 수년 내에 주의 일을 부흥케 하소서라고 기도해야 하겠지요. 이제 올해 전반기를 마치는 날이죠. 오늘은 유월 삼십일이니까 딱 마지막이죠. 성경 읽기도 백팔십이 일째 거의 딱 반절이잖아요. 이제 우리는 또 전반기를 마치고 또 새롭게 맞이할 올해 하반기를 기대합니다. 기필코, 기필코 어떤 일이 있어도 비록이라는 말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부흥의 은혜가 삶과 또 가정과 일터 그리고 교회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때마다 시마다 인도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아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이 오전 시간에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머무는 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걸 믿고 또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이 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마음판에 깊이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기한이 차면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신뢰하고 죄악에 대해 심판하시며 의인들을 믿음으로 사는 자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삶을 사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먼저 내 심령 가운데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내 가정과 일터와 직장과 그리고 교회와 더 나아가서 사회와 나라도 부흥시키는 그런 축복의 통로, 그런 주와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힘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